시즈키인가?
결국 떠나시는 건가요?
그래, 당신에게는 신세를 많이 졌지. 날파리들이 점점 꼬이고 있어. 설마 이런 시골까지 지명수배자를 쫓아올 줄 몰랐는데 말이야.
그들이 두려워하는 건 흑진단이 아니라 바로 당신이니까요.
하, 그런 것 치고는 너무 약한 녀석들만 보내왔던걸. 요즘은 도장을 찾아오는 녀석들도 전부 약골이고 말이야.
사실 그게 속마음이었군요. 당신이 떠나는 진짜 이유 말이에요.
하루 녀석에게도 안부 전해줘. 다음에 볼 땐 부러진 뼈가 잘 붙어있길 바란다고 말이야.
이제 어디로 갈 거죠? 무의 크기가 담겨져 있다는 셰넌 마이어의 비급이라도 찾아 나설 건가요?
무의 극이? <laughs> 그런 건 고작 글자로 적힌 책 몇 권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야. 오로지 강자와의 대결, 그 속에서 몸으로 부딪히면서 느껴야 하는 실낱 같은 감각이지. 여긴 좋은 곳이지만 너무 오래 머물렀어. 발길 닿는 대로 가야지. 그동안 그래왔던 것처럼. 그 길에 목숨을 걸 만한 강자와의 결투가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고 말이야. 응? 날파리들이 꼬인 건가? 그렇다기엔 느껴지는 기세가 보통이 아닌데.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된 녀석이 온 건가? <laughs> 이상하군. 분명 이쯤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는데. 음, 저건... 이게 소문의 원더인가? 뭐야, 생각보다는 별거 없군. 금은보화가 쏟아져 나온다느니 지옥으로 통하는 문이라느니 소문이 무성하더니. 하여간 이래서 하루 녀석의 허풍은 믿을 게 못 된다니까. 술집에서 떠드는 호사가들의 말을 그렇게 순진하게. 뭐? 더 나설 녀석은 없는가?
흑진단.
그 이름은 함부로 입에 담지 마라. 명문 도장이라는 것도 고작 이 정도인가? <laughs> 현판에 쓰인 목재가 아깝군.
응? 도장에서 키우는 수련생인가? 좋은 근골이군. 너무 슬퍼하지 마라. 자신보다 강한 상대에게 패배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니까. 너희들이 보호비 명목으로 얻은 재물들은 주민들에게 다시 돌려주겠다. 분하다면 언제든지 날 찾아와라. 기꺼이 상대해주지. 여긴 꿈속인가? <laughs> 그래, 영상 중에 깜빡 잠이라도 든 모양이군. 음?
꿈이 아니에요. 쉬지 않고 자신을 단련하며 순수한 강함을 갈망하는 이여. 무도의 그 길을 찾아 결국 여기까지 찾아왔군요.
당신은 누구지? 도장놈들이 보낸 건가?
<laughs> 역시 재밌는 분이군요. 소개가 늦었군요. 저는 네메르라고 합니다.
나를 전부터 알고 있었다는 듯한 말투군.
꽤나 오랜 시간 동안 당신을 지켜봐 왔습니다. 그리고 당신이야말로 이 세계가 선택한 의지에 어울리는 분이라는 걸 알 수 있었죠.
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도무지 모르겠군. 그나저나 여긴 어디고 무슨 꿍꿍이로 날 여기로 데려온 거지?
제가 당신을 데려온 것이 아닙니다. 물론 원더가 당신을 이끌기는 했겠지만 당신의 의지가 당신의 발걸음을 이곳으로 향하게 한 것이죠.
원더.
이곳은 원더, 세계를 이어주는 통로이자 모든 가능성이 모이는 곳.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많지만 허락된 시간이 많지 않아서 아쉽네요. 단도직입적으로 묻죠. 수많은 도장들을 격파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는 부족함을 느끼거나 더 뛰어난 강자들과의 대결을 갈망한 경험이 있지 않나요?
그야 격투가라면 당연하지. 격투기의 본질은 자기 수련과 순수한 강함에 있으니까.
<laughs> 모든 격투가가 당신처럼 생각하지는 않아요. 이 세계에는 유난히 의지가 강한 존재들이 있어요. 바로 당신처럼요.
의지?
본인들은 모르겠지만 이 세계가 선택한 세계의 의지를 갖고 태어난 존재들이죠.
흠, 잘은 모르겠지만 제법 싸울 맛이 나는 녀석들이겠군.
물론이죠. 당신 안에 있는 씨앗을 발화시킨다면 당신처럼 세계의 의지를 지니고 있는 자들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그들은 모두 굳은 의지를 가진 강자들. 만약 당신이 그런 강자들을 꺾어나간다면 당신이 추구하는 무의 극기에 도달하는 것도 꿈 같은 일이 아니겠죠.
뭐?
<laughs> 이제서야 흥미가 생기는 모양이군요. 사실 당신 안의 씨앗은 이미 발화되었어요. 슬슬 허락된 시간이 끝나가는군요.
이, 이봐! 그 의진이 씨앗이니 하는 것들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지?
씨앗이 발화된 이상 누구보다 당신이 확신을 가지고 상대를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. 각기 다른 자석의 극처럼 서로에게 끌리겠죠. 그리고 가야 할 길을 모르겠다면 원더의 인도를 쫓아가세요. 찾아오는 전투를 피하지 않으며 삶에 대한 의지를 놓지 않을 것. 그게 내가 당신에게 바라는 전부예요.